안녕하십니까. 박철호메밀티비 박철호입니다. 이백이십칠 번째 영상에서 메밀과학에서는 제주도에서 생산된 메밀의 저장 기간에 따른 종자 품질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밀식문화에서는 일본의 야끼소바에 대해서 재료와 조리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생산된 메밀의 저장 조건에 따른 종자 품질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제주농업기술원에서 발행한 새로운 농업이라고 하는 저널에 실린 내용입니다. 일반 메밀 저장 조건에 따른 품질 변화로서 연구 배경은 메밀 생산 후 농가와 가공업체에서는 다음 작기 종자용이나 가공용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저장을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실온 저장하거나 저온 저장의 경우 업체마다 저장 온도가 상이해서 수확 후 메밀의 안정 저장을 위한 정보 제공이 필요함에 따라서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구 개요로는 시험자료로서는 이천이십이 년 수확한 양절 메밀로서 봄에 수확한 것과 가을에 수확한 두 가지로 구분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처리 내용으로는 온도로서는 무처리, 즉 실온과 사 도, 십 도, 십오 도, 그리고 저장기간으로서는 수확 후 사십 주, 저장 후 사 주 간격으로 종자의 특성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항목으로는 발아율, 종피색, 수분 함량 등입니다. 저장 조건별 발아율의 변화를 보면 봄에 수확한 메밀 종자를 십 도씨 이하로 저장할 경우에 발아율은 사십 주 이상 팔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되었습니다. 실온 십오 도 조건에서 저장한 경우는 이십팔에서 삼십이 주가 경과하게 되면 발아율이 저하되었습니다. 발아율 저하의 정도는 실온 십오 도, 십 도, 사 도 순이었으며 십 도와 사 도는 거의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십 도 이하로 저장한 경우 발아율은 팔십오 퍼센트의 발아율이 사십 주까지 유지되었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이와 같은 결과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왼쪽 것이 이천이십이 년 봄에 수확한 메밀종자의 저장기간에 따른 발아율이고, 오른쪽이 가을에 수확한 메밀의 저장 조건에 따른 발아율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저장 조건별 종피색의 변화를 나타낸 것으로서 저장기간이 길어질수록 에이치이 값이 낮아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산 가을 메밀을 십 도씨 이하에서 저장할 때 저장 습도와 무관하게 사십 주까지 종피색이 녹색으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종피색은 에이치이 값 칠십오를 기준으로 값이 낮아질수록 녹색에서 갈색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 그래프에서 왼쪽은 이십이 년 봄에 수확한 메밀의 저장기간에 따른 종피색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고, 오른쪽은 가을에 수확한 메밀의 저장기간에 따른 종피, 종피색의 변화를 나타낸 것으로서 파란색은 실온 저장, 주황색은 십오 도 저장, 노란색은 사 도씨 저장의 경우를 나타낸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종피색을 나타낸 에이치이 값의 비교인데요. 에이치이 값이 칠십오 이하 낮으면 갈색으로 변한 것을 나타냅니다. 에이치이 값이 높은 백이는 녹색, 구십팔 도 역시 녹빛을 띠고, 역시 에이치이 값이 칠십오보다 낮은 육십칠의 경우에는 종피색이 갈색으로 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결과가 시사하는 농가의 활용 방법은 종자의 수분 함량은 십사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건조해야 하고, 봄잡기 수확 후 다음 연도 파종을 위해서 또 가공할 계획이라면 저온 저장을 반드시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온 저장 시에는 저장고 내 온도를 십 도씨 이하로 설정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상대습도 육십 퍼센트 이하로 조정을 하게 되면 저장 온도와 무관하게 장기간 저장도 가능합니다.
어렴풋이 보인 그날에 난 한 줌의 서름이 되어서 스쳐 지나가는 많은 것들에 후회를 담아 보냈죠. 아스라이 흩어져가는 내 흑백의 하루를 봤나요? 또다시 상처받고 일렁이네요. 마치 바다의 꽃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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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파도 소리에 몸을 맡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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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지 슬픔 없는 꿈을 꾸어 많은 날이 엉겨붙어 풀리지 않는 과거가 되어서 나를 조여오고 일렁이네요. 마치 바닷꽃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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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파도 소리에 몸을 맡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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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지 슬픔 없는 꿈을 꾸어.
투명한 물 위에 떠오른 햇살은 인사를 건네고 잔잔한 물결에.